안녕하세요. 오늘도 관악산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그런 말씀 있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 말씀 있잖아요. 어, 정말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제가 요즘 느껴지는 부분은 염려가 없구나. 어, 염려라는 것이 안 맞구나. <laughs> 이런 것들이 이제 자꾸 현재를 살게 되면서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염려한다라고 하는 말이 이제 원래 원어적으로도 마음이 분산되다, 뭐 나뉘어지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분산되지 않고 어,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스스로의 삶이 사라질 때, 하나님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신 것처럼 스스로의 속성으로 살 때는 그냥 마리아한테 얘기한 것처럼 한 가지만 해라. 마르다는 뭐 이렇게 마음이 나뉘어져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하나님의 속성인 사람의 온전함, 그리고 영덩어리. 그 영덩어리라는 거는 어 우리가 그 관념으로 자꾸 알고 있으니까 사실화되지가 않거든요. 영, 막 그러면 어떤 체험, 뭐 어떤 상태 이런 걸로 우리가 자꾸 추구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사실화될 때는 어 우리가 현재 지금 여기서 보고 듣고 매미 소리, 벌레 소리, 그리고 사람들의 소리, 바람의 움직임, 이런 모든 것들을 보고 느끼고 하는 이게 느낌 덩어리 있잖아요. 생명체 꿈틀꿈틀하는 이러한 것들로 내가 실제 삶에서 살아 움직이는 것을 어, 이렇게 아, 알 때 영이 아, 현실이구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먼 세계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래서 이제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가 그 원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사람으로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는가. 왜 그러냐면요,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도 사람이시잖아요. 사람으로 살고 있으면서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니까 사람은 현재 <clears throat> 지금 현재 느껴지는 그 느낌으로 이 삶을 바라보고 살고 펼치고 웃고 울고, 이게 원래 아이들이 잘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살지를 못했단 말이죠. 사람이 본질적으로 그렇게 살지를 못하고 어, 사람 본래의 모습이 아니라 사회가 만들어 놓은 가치관, 어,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울면 안 되고, 뭐, 음, 뭐 이미 이제 그 반듯한 틀이 있잖아요. 그 틀 속에다가 아주 무한하게 움직이고 느껴지는 대로 살 수 있는 그러한 존재들이 이제 틀 속에 있다 보니 스트레스가 되고 화가 나게 되고 뭐, 뭐 참았다 참았다 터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 염려라고 하는 부분 자체가 이렇게 우리가 내 스스로의 원래의 자연스러운 느낌대로 어, 어, 바라보고 웃고 움직이고 이렇게 펼치지를 못하니까 우리는 전부 다 이제 순환장애를 겪고 있죠. 우리 안에서 막혀있는 부분이 있고 어, 소통도 안 되고 스스로의 소통도 안 되고 대상과의 소통도 안 되고 이제 이런 과정 가운데 있다 보니 커지는 게 뭐냐 하면 생각이 커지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느낌 덩어리가 막 풀어내고 움직이고 뭘 막 창조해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못하면 생각이 돌거든요. 어, 내가 뭔가를 좀 느꼈어. 막 이렇게 뭐 배가 고팠어. 뭐 먹으려고 하는데 먹지 않고 계속 있으면 계속 배고프다. 뭘 먹을까? 이거 먹어야 되는데 사 먹을까? 먹을까? 이게 느낌이 이제 풀어질 때까지 계속 생각을 가지고 이 미진함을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냥 딱 먹었어. 그러고 나면은 먹고 싶은 생각을 안 갖다 쓰잖아요. 예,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생각이 커지게 되고 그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그럴 걸 저럴 걸 뭐 아니면 아, 앞으로 그럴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을까 이러한 이제 염려로 어, 아니면은 과거에 대한 그 후회로 어, 현재를 살지 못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생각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생각들로 말미암아서 내가 이제 그 앞으로 못할까봐, 어, 그러니까 우리가 염려할 때요. 어, 내가 막 돈 못 벌까봐, 아니 망할까봐, 아플까봐, 누가 거절할까봐, 이런 까바 까바 불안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염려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그게 아니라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내가 못 살까봐, 내가 감당 못 할까봐, 내가 그런 힘이 없을까봐거든요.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러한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야 하니까 어떤 상황이어도 불구하고 살 수 있잖아요. 할 수 있고. 근데 우리가 진정으로 근원적으로 염려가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나는 모든 것을 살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 존재됨의 사실을 밝히고 그 사실로 내 삶을 어, 사는 것이다. 결국은 네, 이 말씀을 또 이제 드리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나? 아까 제가 이제 생각이 형성된 것들 이런 부분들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지금, 지금 현재에서 내가 느껴지는 부분을 이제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움직이고 어, 얘기하고 스스로한테 여유를 주고 스스로한테 관심을 가지고. 스스로가 느껴지는 부분들이 무지무지 많거든요. 왜냐하면 생명 덩어리니까 뭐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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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아이들은 막 정신없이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근데 어른이 되면서 생각이 커지니까 뭐 해야 돼 말아야 돼 막 갈등도 많아지고 그러면서 스스로를 축소하게 되고 또 거기에서 오는 것들은 전부 다 이 스스로의 느낌이 막 거절당할까봐 뭐 어, 무시할까봐 음, 잘 안 될까봐 뭐 이런 그 스스로의 느낌에 대한 신뢰가 없으니까 신뢰가 없고 힘이 없다고 느껴지니까 머금고 있었던 것들을 지금 현재 하나하나 움직여 보는 것이고요. 성경에서 말씀한 너는 내 사랑이다. 어여쁜 자, 흠이 없다. 너는 힘이 있는 존재다. 라고 했던 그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내가 아는 거죠.
그렇게 알고 계속해서 나는 부족해요, 나는 저 사람보다 못해요, 비교하고 경쟁하고 이런 게 이제 죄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죄 가운데 있어요. 왜냐하면 스스로로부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저 대상으로부터, 돈이든 뭐, 뭐 상황이든 사람이든 대상으로부터 나를 느껴가기 때문에 그런 관계 구조 안에서 어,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율법 행위들, 잘 살려고 하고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하는 것들, 거기에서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게 죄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다 끝냈다. <laughs> 끝냈다. 이미 사람의 본질이 밝혀놨다. 밝혀졌다. 드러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이제 그러한 것들로부터 제가 아까 이제 현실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 말씀을 좀 드리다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그럼 지금 현재 어, 스스로가 어떤 존재인지를 자꾸 관심 가지고 온전한 존재지, 스스로의 그 느낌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지, 내가 지성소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부터 이제 자꾸 사실인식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느껴지는 부분이 있을 때 누구한테 전화를 하겠다, 아, 고마운 느낌이 든다, 내가 뭐 하나 움직여봐야 되겠다, 이런 거 할 때 작은 느낌들도 하나씩 하나씩 그 생명체로서의 움직임을 어, 물꼬를 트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 같이 나눌 수 있는 사람은 좀 있으면 어, 같이 나눌 수 있는 것도 좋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자꾸 이제 삶이 현재로 오거든요. 사, 삶은 현재밖에 없어요. 현재도 순간밖에 없단 말이죠. 저도 지금 이 순간이 전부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자꾸 순간으로 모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순간으로 모아지면서 순간의 삶을 사는, 어, 사는 삶이 자꾸 이렇게 축적이 되고 쌓여지니까 그게 힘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현재가 내일이 되니까, 어, 그래, 다른 일이 있어도 어, 살 수 있는 존재잖아? 이제 그렇게 되면서 어떠한 상황이 와도 환난이든 곤고든 핍박이든 기근이든 위험이든 적신이든 칼이랴 뭐 이런 거, 로마서 팔 장에 있는 것처럼 그러한 외부적인 어, 우겨쌈을 당하여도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내가 그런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어떠한 사랑에서도 끊을 수 없으리라 했던 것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연합 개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하늘에 안침받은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아는 거. 예, 그럴 때 대상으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어쩌고 하는 부분은 전부 다 호불호로 하거든요. 내가 좋을 때는 하고 안 좋을 때는 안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어, 그 자체가 내가 연합으로 되어서 이제는 내가 그분의 이름으로 내가 사는 거죠. 그 이름으로 말씀이 되어서 사는 거. 그렇게 이제 살면 염려는 없어요. 염려는 내일이 있어야 염려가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부족해야 염려가 되잖아요. 근데 내가 부족한 존재가 아니야. 내가 온전한 존재야. 그리고 현재의 삶이야. 그렇게 되면은 뭐 염려가 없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자, 오늘 이 관악산에서 염려에 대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너에게 준다 라고 하셨던 그 진리의 말씀을 어떻게 이제 현실에서 좀 이루어질까라고 하는 부분을 잠깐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도 관악산에서 같이 나왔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